지금 나무를 심으려고 지금 나무 시장에 가서 나무를 사왔어요. 지금 이건 보시면 이렇게 앵두 나무거든요. 한 삼 년 정도는 있어야지 열린다고 하네요. 지금 구멍을 한 요 정도 팠는데 어, 너무 많이 파서 지금 다시 메꾸고 있습니다. 지금 접붙인 데 비닐을 제거하고 나서 지금 밭에 풀이 많아가지고 풀을 좀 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나무를 심고 나면 며칠 동안은 좀 물을 마-, 자주 줘야 되거든요. 지금 어제 비가 와서 그래도 좀 흙이 촉촉해가지고 잘 자리를 잡을 것 같네요. 네, 한 요 정도 심으면 되고 너무 꾹꾹 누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앵두나무를 하나 심었고요. 천도복숭아도 샀는데 그것도 이제 옆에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작년에 심은 나무인데요. 요거는 자두나무예요. 벌써 이렇게 봄이라고 새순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살구나무인데요. 여기 꽃이 달린 거 보이시죠? 여기도 자두나무, 자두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거는 작년에 심은 천도복숭아인데요. 지금 여기도 이제 봄이 됐다고 얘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폈네요. 네, 뭐 올해는 <laughs> 안 열리겠죠? 네. 한 이 년 정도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긴 저희가 이제 울타리에, 네, 저희 신랑이 이렇게 장미도 이렇게 작년에 심었었거든요. 올해 또 꽃이 이쁘게 폈으면 좋겠습니다. 죽지 않고 그래도 잘 자리를 잡고 이렇게 살아있네요. 네, 지금 풀이 너무 이제 많아서 지금 풀을, 아, 이게 잡초 제거가 제가 이제 해보니까 주말에만 오잖아요. 잡초 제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음, 지난주에 심었던 앵두나무 고요. 어, 잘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와봤더니 잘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살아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그때 같이 심었던 천도복숭아인데요. 어, 이것도 꽃도 더 활짝 폈고요. 갖고 왔을 때보다 아주 잘 살아있습니다. 네, 나무 심는 거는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아요. 네, 이렇게 잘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